점수 잡는 Hackers.
우리 레슨 삼십삼 수동태 그림 보면 이렇게 한 남자가 페인트 칠을 하고 있어요. 자, 이 남자가로 시작하는 문장 밑에 보니까 영어로 뭐라 써 있냐면요. He painted the fence라고 써 있죠. 자, 그는 한 다음에 주어죠. 그쵸? 페인트 칠을 했습니다. 동사가 되겠고요. The fence니까 담장을. 자, 그는 칠했습니다. 담장을. 우리 이런 문장이 바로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한 형태인데 주어가 뭔가를 능동적으로 하다라고 해석이 되는 그런 문장, 그걸 능동태라고 해요. 자, 뭐라고요? 능동태는 주어가 하다라는 문장이랬죠. 주어가 능동적으로 스스로 누가 시키지 않았는데 페인트 칠을 하고 있잖아요. 자, 우리 문장 구조로 얘기를 해보면은 he가 바로 주어, 선생님 주어 s라고 써봅니다. painted가 동사, 근데 이 동사가 지금 과거 시제로 표시되어 있는 거 주목을 해볼게요. 그 다음에 목적어를 우리 보통 o라고 쓸 수 있죠. 네, 주어, 동사, 목적어 이런 구조가 지금 보이고 있죠. 자, 이걸 갖다가 우리가 수동태라는 또 다른 형태의 문장으로 바꿔 말할 수가 있대요. 위의 문장은 그가 칠합니다 담장을 이었는데 이번에는 담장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보자. 여기 담장 서 있는 거, 얘, 얘 입장에서 자, 펜스를 문장의 주어로 보내서 담장은 이렇게 시작했더니 담장은 페인트 칠을 지가 합니까? 페인트 칠이 되나요? 되잖아요. 그죠? 페인트 칠을 당한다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그죠? 이 담장 입장에서는 사람에 의해서 페인트 칠이 되고 있고요. 페인트 칠을 당하는 입장이 된다. 자, 요걸 갖다 우리가 담장 입장에서는 페인트 칠을 수동적으로 당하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문장을 구사할 때를 우리가 수동태 문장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담장 문장 볼게요. 그래서 담장은 어떠냐면요. 페인트 칠을 당하다. 요걸 또 우리 영어로 표현해 줘야 되는데 능동인지 수동인지, 능동태 문장을 쓸 건지 수동태 문장을 쓸 건지는 어떻게 표시하냐? 이 동사의 모습을 보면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동사에다 표시해 주는 거예요. 아까는 painted라는 요 동사를 그대로 썼고요. 페인트 칠을 당하다라는 문장은 이런 문장이 되는 거죠. 자, 먼저 비동사를 써줍니다. 그리고 나서 페인트란 동사의 과거 분사 형태, 우리 피피란 형태로 have 뒤에다 많이 그 동사 넣어봤죠. 예, 그 분사 넣어봤죠. 걔를 써주는 거예요. 그래서 비동사 더하기 과거 분사 be 피피, 요게 바로 하다의 반대말 되다, 당하다라는 문장의 공식인 거예요. 네, 수동태는 어디에 표시한다? 동사에 표시해준다. 공식은 뭐다? 비동사 더하기 피피다. 자, 이때 비동사를 쓸 때 펜스는 여러분 is를 써야 맞지만, 자, 이 문장 보세요. 시제가 과거 시제로 표시가 돼 있잖아요. 그래서 얘도 과거로 표시해 줍니다. 어디다가 be동사 부분을 과거로 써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be동사를 was로 쓴 게 보이시죠? The fence was painted. 자, 그랬더니 담장이 페인트 칠을 당했습니다. 페인트 칠이 되었습니다가 된 거죠. 자, 근데 누가 그렇게 했어요? 그였잖아요. 자, 앞에 있던 이 he라는 사람은 이 두 번째 수동태 문장에서 그에 의해서라는 형태로 전치사 by, 이 by가 누구누구에 의해서라는 의미가 있거든요. 네, 의해서라는 by 뒤에다가 he를 넣어주고요. 전치사 뒤에는 저런 주격의 모습으로 올 수가 없죠. 목적격 모습으로 와줍니다. 그래서 him으로 쓰고 있는 문장 구조 보이시죠? 자, 정리하면 능동태 문장은 그가 합니다 라는 의미였고요. 페인트 칠을 했습니다. 수동태 문장은요. 요 끝에 있던 목적어를 주어로 딱 보내서 이 목적어 입장에서 한번 글을 써보는 건데요. 이 담장이라는 건 사람에 의해 페인트 칠이 됩니다. 페인트 칠을 당합니다. 라는 의미로 문장을 쓰는 걸 수동태라고 한다. 공식은 be 피피. 앞에 있던 주어 he는 by him. 요렇게 문장으로 연결했더니 완성이 됐다. 자, 이게 수동태예요. 자, 하나씩 더 얘기해 봅니다. 자, 결국 수동태를 만드는 공식 알아야겠죠? be동사 더하기 과거분사 하면 됩니다. 우리 have 뒤에도 과거분사, has 뒤에도 과거분사 피피 많이 했었거든요. 네, 그 아이가 이때도 또 필요하게 되는 거죠. 자, 만약에 그 문장의 시제를 현재 시제로 하신다면, 네, 페인트 현재 동사로 돼 있었고 그거를 수동태도 현재로 한다면 is painted가 되는 식으로 돼야겠죠. 자, 현재 시제가 들어간 수동태는 be동사 부분을 am, is, are 현재로 써주고 그 다음 과거 분사를 넣으면 된다. 만약에 그 문장의 시제를 과거로 쓰고 싶다면 페인트칠 했어요. 이걸 수동태로 쓰고 싶다면 페인트칠 되었어요. 이렇게, 그죠? 시제를 과거로 하려면 be동사 부분을 was나 were 해주고 과거분사 해주면 된다. 자, 예문 좀 보면서 공부해 볼게요. 자, 일 번 예문 봅니다. Salt, 소금이라는 것은 is used래요. 자, use는 사용하단데 수동태니까 사용된다 하면 되겠죠. 자, 소금은 사용되죠. 그죠? In 이하에서요. In almost every dish. Almost는 거의, every는 모든, 거의 모든 요리에서라고 되는 거죠. 어, 선생님, by 더하기 그거 어디 있어요? 아, 지금 여기는요, 생략이 돼 있어요. By people 아닐까? 그죠? 사람에 의해서 또는 뭐 요리사에 의해서 뭐 그런 식이겠죠? 네, 사람에 의해서 이런 말은 여러분 여기다가 안 써도 우리가 큰 문제가 없다고 봐요. 때로는 by 더하기 목적격의 이 모습, 누구누구에 의해서 이 부분이 없는 문장도 있다. 넣고 싶으면 넣어라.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두 번째, cameras, 카메라들은, 자, 주어가 복수니까 are 보이고요. 자, 이 문장 중요하네요. 수동태의 부정문 공부할 수 있죠. 어디에 not을 붙였지? be동사 뒤에 not을 붙였죠.
자, 카메라들은 허용됩니다. Are allowed it. 그죠? 자, 근데 not이니까 허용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겠네요. 자, inside the museum. 박물관 안에서는 이렇게 됐네요. 이때도 by people 같은 아이가 뒤에 있다고 생각하시고 뭐 없어도 우리 문장 이해하는데 무리가 없기 때문에 여긴 생략이 됐다. 자, 이 두 문장은 지금 is라든지 are를 써서 현재 동사를 썼기 때문에 사용됩니다. 현재 시제로. 허용이 안 됩니다. 현재 시제로 썼죠. 자, 아래 예문도 봅니다. Donna was taken to the hospital. 자, take는요, 데려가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자, 도나가 누군가를 지가 데려갈 수도 있죠. 그러면 능동태로 써야 돼요. 근데 도나가 누군가에 의해서 데려가지는 상황, 누군가가 도나를 데려가는 상황, 그런 상황이라면 도나를 주어로 놓고 수동태를 써야겠죠. 자, was가 보이니까요, 데려가 졌다. 과거 시제인 거 확인할 수 있죠. 자, 도나는 데려가 졌습니다. To the hospital, 병원으로. 자, 우리말로 해석했을 때 사실은 뭐 도나가 데려가 졌어 이렇게 말하는 게 조금 이제 어, 자연스럽지 못하다고 느낄 수 있는데요. 그래도 의미는 아, 누군가가 도나를 데려갔는데 도나 입장에서는 이 take를 당했구나, 데려가는 행동을 당했구나라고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수동태 해석은 당하다, 되다, 뭔가 어, 수동적으로 당하는 입장으로 해석을 하면 된다. She had a bad stomachache. Stomachache 복통이죠. 네, 나쁜 또 심한으로 보면 돼, bad는요. 심한 복통을 가졌습니다. 즉 심한 복통을 앓았습니다. 그래서 병원에 누군가가 데려갔군요. 만약에 이때 엄마에 의해서 take가 되었다 그러면 by mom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 있겠고요. 누군지 명확하게 밝히지 않았다 해도 문장에 어, 하자는 없어요. 이 by 이하는 사실 쓰나 안 쓰나 큰 차이가 없는 전치사구이기 때문에 생략해도 괜찮고 또는 넣어도 괜찮다. 자, 이 번. Where were these grapes grown? 자, 의문문이니까 우리 조금 조심해 볼까요? Where는 일단 여러분 의문사로 시작을 했어요. 어디에서가 되겠고, 주어는요, were하고 grown. 요거가 지금 be동사 피피가 쪼개져 있는 거 보이시죠? 자, 그 사이는 얘가 바로 문장의 주어입니다. 그러면은 이 포도들은 이렇게 주어로 시작을 해주고요. 어디에서? 자, grow는 원래 뭔가를 재배하다, 자라게 하다인데요. 사람에 의해서 포도가 재배되는 상황이겠군요. 그죠? 수동태니까. 자, 그럼 어디서 재배되냐가 되는데요. were니까 과거 시제라서 어디서 재배가 되었니? 라고 물어보는 상황이죠. 그랬더니 어, 칠레예요. 대답하고 있네요. 좋습니다.
왕초보 영어 탈출 해커스톡.